여러분, 여기 보시면 얘랑 이 네모랑 여기 네모가 있죠. 이 세 가지 네모 중에 자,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 했을 때 여기서 가장 브라이트한 네모가 뭘까요? 뭘 것 같으세요? 자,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이어보잖아요. 같은 색이고요. 이렇게 이어보면은 같은 색이에요. 자, 이거 없앨게요. 이렇게. 이게 가장 밝아 보인다고 했죠. 그리고 가장 어두웠다고 했죠. 사실 같은 색이에요. 자, 디자인은요. 디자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맥락이 중요합니다. 맥락이. 환경이 중요해요. 환경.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브랜드는요, 맥락과 환경과 스토리가 중요해요. 여기서 이 지금 이게 어두워 보이잖아. 어둡지? 제 눈에도 어두워 보여요. 근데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맥락을 같이 보기 때문에 얘가 어두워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얘랑 얘는 같아. 여기선 얘가 선해 보여. 천사야. 얘는 여기서 악마처럼 보이죠? 악마야. 여기서 악마처럼 보이죠? 가장 어둡고. 근데 얘가 똑같은 일로 가면 천사가 돼요. 브랜드는 맥락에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게 어디서 심하냐면 동아시아가 제일 심해요. 이 맥락을 보는 게. 동아시아가 눈치 보는 사회거든요. 왜 그러냐면 농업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제가 가끔씩 얘기하는데 한번 복습합시다. 우리는 땅이 기후가 벼가 잘 나는 사회예요. 그래서 쌀농사가 많이 발달되어 있고 우리는 일본 스시집에 가서 쌀을 먹고 중국도 쌀 먹고 베트남도 쌀 먹어요. 그런데 유럽 가면 뭘 먹어요? 밀 먹죠. 밀. 걔네는 왜 그러냐면 기후와 토양과 밀을 재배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걔네는 밀을 먹는 거야. 폰타나 먹는 거야. 파스타 같은 거 먹는 거야. 그래서 햄버거 먹고. 동아시아는 쌀, 서양은 밀. 그래서 자, 쌀은 그 저수지가 필요해요. 쌀은 물을 진짜 많이 먹어. 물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수지를 개간하려면은 사람들이 한 백 명이 아니라 이백 명이 필요해요. 근데 이백 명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뭐 어기영어차 어기영어차 노래 부르면서 쌀농사를 하는 거야. 근데 밀은요? 밀은 물 안 필요해요. 밀이랑 밭농사는요. 감자, 감자랑 밀, 옥수수 이런 거는 아예 안 필요하다. 물이 안 필요해. 그래서 그냥 한 다섯 명이서 그냥 밀농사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나온 거 그냥 동아시아는 백 명이서 움직이는 공동체주의가 발달했고 눈치를 많이 봐. 맥락을 많이 봐. 서양은 맥락 잘 안 봐요. 그냥 개인주의야. 다섯 명이서 했거든. 그래서 언어 자체가 요, 얘네는 공동체주의적인 언어가 많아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는 내 엄마거든. 근데 서양 아줌마들은 우리, 우리 엄마? What the fuck? 이런 거지. Our mom 이런 거잖아. 그 말이 안 되잖아. 우리는 우리 엄마, 우리나라 이러거든요. 근데 거기서 my country, my nation, my mom 이런, 이런 거죠. 언어가 달라요. 우리나라가 맥락을 많이 봅니다. 일본, 중국, 한국이 맥락을 제일 많이 봐요. 전 세계에서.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비교 문화가 심해서 저출산이 심해졌어요. 비교 문화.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 있는 소비자들을 타겟팅할 때는요, 맥락을 잘 만들어야 돼요. 맥락을. 사회를 잘 파악하고 환경을 만들어야 돼요. 또 있어. 제가 항상 그 재미있게 사례를 듣는 거. 알파벳과 숫자. 누, 뭐가 더 익숙하냐. 환경과 맥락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진다라고 인식한 게 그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시면 얘를 뭐라 읽을 수 있을까요? A, B, C 이렇게 읽죠. 이렇게 학습된 거예요. 그건 조건반사예요. 지금 그냥 수업을 몇 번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여기서 제가 맥락을 더 줄게요. 이렇게 맥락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뭐라 읽게요? 십삼 이렇게 읽죠. 자, 이게 맥락이에요. 수학자들이, 수학자들에게, 수학자들에게 이걸 보여주면요, 십삼으로 읽어요. 그런데 영어 선생님한테 물어보면은 얘를 B로 읽습니다. 이런 게 바로 맥락이에요. 그래서 맥락을 설계한 사람들이 디자이너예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는 이걸 만드는 거고요. 이 자체를 만드는 거고요. 네모를 만드는 거고요. bx 디자이너는 같이 만드는 거예요. 맥락까지 만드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디자이너의, 차- 디자이너와 bx 디자이너의 차이는 디자이너는 네모를 만드는 사람이고 bx 디자이너는 맥락을 만드는 사람이다. 맥락을. 이제 넘어갈게요. 코드를 알아야 돼요. 이제. 자, 새로운 개념이 넘어, 새로운 개념이 나옵니다. 자, 복잡하지만 그래도 인식하셔야 돼요. 대충 아셔야 돼요. 자, 코드는 뭐냐면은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야, 너 나랑 코드 만든다. 야, 너 나랑 친구하자. 이러잖아요. 그 코드예요. 여러분들은 저랑 코드가 맞아서 투까지 오셨겠죠? 저랑 bx 코드가 맞아서 온 거예요. 자, 코드는 기표와 기가 결합해서 이 기호들이, 기호들이 어떤 특정한 의미로 사용되고 해석하게 되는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체계입니다. 자, 이거 쉽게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 들으시면 알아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그래도 우리 정준하 씨 아저씨를 예시를 들게요. 이거는 일본인들이나 영국인들은 몰라요. 이게 뭐지? I don't know. 무슨 의미인지 몰라요. 그쵸? 왜냐면 문화적 안 봤으니까. 이게 바로 코드가 다른 거예요. 문화적으로 코드가 다른 거죠. 해골을 봤을 때 영국 사람들은 먼저 엘리자베스 혹은 뭐 잭 스패로우 이런 거 떠오르겠죠. 그게 먼저 떠오르는 거지. 그래서 코드는 고유한 문법 체계, 규칙, 의미 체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선생님한테 헤이, 안녕 이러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코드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교수님한테 How are you? Hi 이러는 거죠.
그래서 규칙이랑 의미 체계가 코드 시스템을 이룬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해됐죠, 코드. 근데 우리는요, 어떠한 디자인을 하실 때, 어떠한 대상을 만들, 어떠한 예술을 만들 때, 어떠한 작품을 만들 때, 영상을 만들든 캐릭터를 만들든 타이포그래피를 만들든 뭐든지 인코딩 작용과 decoding 작용이 있어요. 이게 쉬워요. 인코딩은 우리 곰플레이어 할 때 인코딩하고 decoding 할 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태영님한테 이걸 보냈어. 태영님한테 이거 상태로 보냈어. 아니, 기호로 보냈다고 할게요. 이모지. 쉬운 말로 이모지죠. 기호나 이모지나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보냈어. 근데 이건 기표와 기가 결합됐다. 그래서 우리 디자이너는 이것에다가 의미를 부여합니다. 어떤 의미 부여인데 그 의미 부여는 디자이너마다 어, 생각하는 바가 다를 거예요. 그쵸? 디자이너마다 어떤 의미를 담은지는 자기 마음이지. bx 디자이너 마음이야. 이거를 이제 우리는 어려운 말로 인코딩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를 소비자나 고객이나 사용자, 유엑스, 씨엑스, 비엑스에서 사용자들이 의미를 해독하는 게 decoding이라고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태영님한테 이 하트를 보냈던 거는 제가 인코딩을 한 거야. 어떤 의미를 담아서. 근데 태영님이 그걸 잘못 받았어요. decoding으로. 제가 여기서 진짜 순수하게 태영님을 제자로서 사랑한 거야. 왜? 제자가, 제자가, 아니, 스승이 제자를 사랑할 수 있잖아. 그쵸? 근데 이거를 decoding을 잘못하면 이제 신고를 해야겠지. <laughs> 어, 무서워. 인코딩, decoding은 서로 일치가 되면 좋습니다. 그래야 좋은 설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장난으로 진짜. 왜 친구들 사귀면 장난하잖아요. 그래서 기호를, 기호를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문화 단위에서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알아가셔야 된다. 그래서 트렌드를 파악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시류를 읽어야 된다. 그래서 인코딩은 우리가 생각을 문장으로 표현하는 과정이 인코딩이에요. 생각을 문장으로 표현하는 과정. 머릿속에 있는 개념을 어느 규칙에 맞춰서 소리나 글자로 변환하는 과정을 뜻합니다. decoding은 다른 사람이 우리가 다른 사람이 들, 들을 때 그거를 이해하는 과정이다. 아니면 문자를 해석하는 의미다. 문자를 해석하는 거다. 근데 이게 언어는 괜찮아요. 언어는 어느 정도 통일이 되어 있다. 언어적으로. 근데 비언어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때가 문제예요. 비언어적인 게 문제죠. 우리나라가 맥락을 본다 그랬죠. 맥락. 맥락 중요하다 그랬죠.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 중요해요. 몸짓, 표정, 톤 등이 중요해요. 아이고 참 잘했다. 이러면 진짜 잘한 거예요. 어? 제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상주님 작업 보고 아이고 참 잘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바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다. 근데 이거 원래 모든 동물계가 비언어 소통을 해요. 근데 우리 인간만 언어적인 소통을 해요. 하지만 우리 인간도 아직 동물이기 때문에 비언어적 소통이 너무 중요하고 이걸 칠 대 삼의 법칙이라고 하죠. 칠십 퍼센트가 비언어적으로 소통한다. 삼십 퍼센트가 언어적으로 소통한다. 대충. 이게 제가 봤을 때 솔직히 저는요, 그냥 제가 사, 살면서 느낀 건 팔 대 이예요. 팔 대 법칙이에요. 팔이 비언어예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러는데 팔이 비언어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어, 그, 내 엠비티아이가 T다 그러면은 비언어적 소통을 잘하면요 사회생활 잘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할 때 항상 T들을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비언어 소통을 잘하면 그 T가 사회화가 됐구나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 하프로는 어떻게 이 사람아 지금 비언어 소통 얘기하는데 내 앞에서 하프로만 줄게요. 우리가 감정이랑 의도를 전달하기 위해서 몸짓 표정을 사용하는 것이 인코딩이다. 그래서 제가 사람 만났어요. 소개팅을 했어. 근데 너무 잘생긴 거야. 남친, 저기 남친 되고 싶어. 결혼까지 생각했어. 애는 셋이야. 그럼 어떻게? 미소. 근데 최악이야. 만나는데 막 너무 옥동자야. 이제 울어야겠죠? <laughs> 죄송해요. 제가 너무 슬픈 일이 있어서. 비언어적 소통. decoding은 그걸 보고 의미를 해석하는 것이다. 감정이나 의도를 추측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decoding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인식하겠죠? 여러분들이 인코딩하고 여러분 decoding 받고, 어, 인코딩하고 decoding 받고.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이 아니라 사회 맥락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코딩하고 해독하고 이걸 해야 된다. 화가는 이걸 인코딩 시키고요. 이걸 알아서들 decoding 하세요 라고 해요. 화가는 그래요. 근데 디자이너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다 설계를 해야 돼요. 니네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알아서 decoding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이거 볼게요. 자, 이제 재밌는 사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코카콜라 사례거든요.